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어, 이 압살롬과 다윗 사이의 이 갈등과 반역, 그리고 그 반역을 수습하는 모든 과정이요. 그냥 일반적인 눈으로 보면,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왕과 그 왕위를 노리는 역적의 싸움인 거죠. 역적은 죽었고 이 역적의 세력은 평정되었습니다. 그러면 기뻐해야 돼요. 그런데 왕은 그 기쁨을 즐겨야 되는 그 순간에 울고 있다라는 거죠. 왜 울고 있냐면 어, 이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 이전 장에 이제 이렇게 표현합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압살롬을 특별히 더 아껴서 우는 걸까요? 이 압살롬이 반정을 꾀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압살롬의 동생 다말이 이 암논에 의해서 상처를 입어요. 그리고 그 사건을 징치하지 않는 다윗에게 압살롬이 분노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직접 암논을 처단하고 도망자의 신세가 됩니다. 그리고 화해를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화해합니까? 서로 두 사람 다 진심이 아니야. 그냥 형식적인 화해를 했던 거죠. 그리고 거기서 벌어진 상처가 봉합되지 않고 결국에는 두 사람이 칼을 겨누게까지 만들어요. 근데 이 모든 죄가 어디에서 출발했냐는 거예요. 이 모든 죄의 과정이 다윗에게서 출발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압살롬의 죽음에 슬퍼하는 이유는 단순히 한 아들의 죽음에 슬퍼하는 게 아니라 이 자기 잘못으로 인해서, 다윗 자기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죽게 된 압살롬을 통해서 자기 죄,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과거의 아픔으로 인해서 지금 슬퍼하는 이 통회의 눈물을 다윗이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 주변에는요, 이러한 눈물의 의미를 이해하는 자가 없어요. 이 절 보시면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 다음이 그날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백성들도 모르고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승전을 했는데 마치 패잔병처럼 부끄러워하면서 성으로 들어가요. 왕이 슬퍼하니까. 그러면은 다시 성으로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은 성으로 들어왔으면 다윗이 이제는 이 빨리 혼란스러운 이 나라를 수습하고 강력한 왕권에 다시 세워야 되는데 사 절에 뭐 하냐면 왕이 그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성에 돌아와서도 예루살렘에 돌아와서도 다윗이 또 우는 거예요. 웬만하면 눈물 그칠 만도 한데 계속해서 우는 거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눈물은 어떤 눈물입니까? 통회의 눈물이고 자백의 눈물이고 회개의 눈물이야. 그러니까 멈춰질 때까지 우는 게 맞는 거죠. 그런데 그 눈물을 아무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 절과 육 절에 그러니까 요압이 이제 왕을 찾아오는 거야. 왕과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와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십니까? 왜 우세요? 울지 마세요. 우리가 오, 당신이 울므로 인하여서 우리의 이 행동이 그릇된 행동인가 잘못된 행동인가 우리가 너무 슬픕니다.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압이라는 사람이요, 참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재밌는 사람이죠. 어떤 때는 다윗의 충신인 것 같은데 또 어떤 때는 자기가 간계를 부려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이제 앞뒤 가리지 않고 직언을 해서 또 다윗의 정신이 번쩍 들게도 만들고 아무튼 굉장히 입체적인 모습을 가진 사람이 요압인데 지가 죽이지 말라는 압살롬 죽여놓고 뭐합니까? 오늘은 왜 웁니까? 그만 울고 우리 이 손을 피 묻은 우리 손을 부끄럽지 않게 해라 막 이러면서요 다윗한테 또 따지는 거야. 반협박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 압살롬의 모습에서 다윗이 자기 자신을 보는 거잖아요. 죄를 뛰어넘지 못하는 인간의 연약함을 보는 거잖아요. 아들의 죽음 여기, 여기에 슬퍼하는 게 아니고 자기 죄, 자기 허물이 불러온 이 아픈 현실을 어떻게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다윗이요.
그러면서 칠 절에 그렇게 요압이 이제 협박을 하는 거예요. 왕이시여 그만 슬퍼하소서. 만약 왕이 이제 밖에 나가서 이 백성들, 우리 부하들, 군대를 위로해 주지 않으면 오늘 밤 한 사람도 왕과 함께 있지 않고 우리가 다 떠나버릴 거다. 응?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구 장 팔 절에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이제 다윗이 성문에 나가서 앉는 거예요. 압살롬이 성문에 앉아서 뭐 했어요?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죠. 이제 다윗이 성문에 앉아서 뭐 하는 거예요? 다시 백성들의 마음을 돌아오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다윗은 다시 왕위에 복귀하게 됩니다. 그 왕위에 복귀하는 과정 가운데 다윗이 한 거는 뭐밖에 없어요? 이 압살롬이 죽고 난 이후에는 눈물을 흘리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 눈물이 어떤 눈물이에요? 인간적인 슬픔, 육체적 아픔으로 인한 눈물이 아니라 정말로 영적인 통회, 자복, 회개의 눈물을 계속해서 흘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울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게 때로는 의미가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요, 생각보다 간단하지가 않아요. 울, 울어야, 울어야 풀리고, 그 다음에 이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기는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때가 언제냐면 진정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죄를 자복하고 통회할 때, 그때 우리에게서 진정으로 솟아나는 눈물, 그리고 그 눈물로 인한 우리 마음의 평안함, 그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제대로 울지 못하고 제대로 끊어내지 못하면요, 이 죄가요 끝까지 엄호하는 거예요. 우리 발목을 잡고요, 더 큰 죄를 불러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지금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요, 하나님 앞에 해결되지 못한 나의 죄가 있다면, 내가 내 인생의 이 분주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는 죄, 기도하지 못하는 그 죄가 있다면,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주님께서 내 삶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전에 지었던 그 죄를 또다시 반복하는 연약한 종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 사용하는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는 은혜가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